한 배달기사가 그저 열심히 일했을 뿐인데 욕을 먹게 됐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슬픈 배달기사의 하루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인데요. 온라인 쇼핑몰의 배달기사라는 글쓴이 A씨는 열심히 배달 업무를 하던 중 한 아파트 입주민에게 황당한 지적을 받았다고 합니다. 당시 A씨는 고객의 집 앞에 배송할 물건을 놔둔 뒤 해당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내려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던 중 한 입주민이 탑승하더니 왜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오래 잡고 있냐고 화를 낸 겁니다. A씨는 어느 할아버지의 착각으로 내가 엘리베이터를 계속 잡고 있었다고 욕이란 욕은 다 먹은 것 같다며 나는 기다렸다가 타고 내려온 것밖에 없었다고 토로했습니다. 그러면서 난 그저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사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심하게 하시는지 정말 분하고 눈물이 났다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사연을 전한 네티즌들은 직업에 귀천은 없지만 아직도 그런 걸 따지는 사회 같다. 배달기사라고 무시한 건가 속상하네. 힘내라. 언젠가는 좋은 일이 올 거다. 다들 배달 자주 시키면서 정말 너무하시다. 그런 거 마음에 두지 말고 더 잘 살기 위해 계속 노력하자 등의 반응을 보이며 A씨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.